올갱이를 잡았어요.
오늘도 열심히 구독, 좋아를 외치며 방송을 시작하는 일빠씨.
반갑습니다. 일빠 페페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이제 괴산 2일차. 오늘은 괴산 마을, 저기 올갱이 마을 동네 올갱이 좀 잡으러 왔습니다. 얼마나 많을지 한번 좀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어르신들 따라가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근데 의외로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이게 낚시용품점에서 팔아요. 큰 게, 이건 작은 건데 작은 게 3,000원. 요것보다 조금 큰 게 4,000원 그렇습니다. 이게 딱 보시면 유리에다가 이제 올갱이를 잡아서 올려놓을 수도 있고, 흐르는 물에서 굳이 내가 물속에 들어가서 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근데 여기가 축제장이에요. 분명히 여기 축제, 올갱이 축제거든요. 올갱이가 얼마나 많이 나면 올갱이 마을이라고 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올갱이가 있겠지. 근데 사람들은 없어요. 요즘 코로나가 열어찼습니다. 내가 볼 때 이 지역을 컨택한 이유가 있어요. 여기가 축제장인데 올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안 왔다. 이 꼴 뭐다? 씨알이 굵다. <laughs> 그냥 섣부른 생각을 한번 해보고 넘어온 겁니다. 안녕.
본격적으로 올갱이 잡기에 나선 일빠씨.
기본적으로 보면 기본적으로 이렇게는 있어요. 애기들, 좀 큰 놈. 애기들은 당연히 방생해 주면 되겠죠. 씨알이 좀 작아요. 아니요, 커요. 커요? 나 왜 작은 놈들밖에 안 보이지? 우선 주워 놓고 작은 놈은 좀 보내주도록 할게요. 아직 물에 들어갈 만은 해요. 그렇게 안 추워. 내심 오면서 추우면 어쩔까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생각만큼 춥지는 않습니다.
저는 좀 올라갈게요. 여기 경쟁률이 높아. 저 빼놓고도 4대1입니다. 오늘은 앵글 같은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아시죠, 여러분들? 올갱이를 많이 잡으려면 새벽에 나와야 돼요. 왜냐면 올갱이들이 저녁하고 새벽에는 이 돌 위로 나와요. 그래서 많이 잡는데 이렇게 더울 때는 애들이 더워서 돌 밑으로 숨어 있지. 뭔 얘기인지 알죠? 네. 그래서 올갱이는 주로 언제 잡는다? 네, 밤에 잡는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어이씨, 빤스가 젖고 있어요. 일바의 저기 그거 아까 방제 일바의 목욕신.
Don't even worry about it.
나만 못 잡나?
생각보다 올갱이는 잘 안 잡히고
으아!
열심히 물속에 바위를 들어보며 올갱이를 찾아보지만
없는디요?
올갱이는 보이지 않네요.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축제고 뭐고 다 잠잠해져서 씨알이 굵은 놈으로 있겠지 하고 왔는데 씨알이 너무 굵어요.
이 뭔 개소리야!
포인트를 바꿔볼까? 잘 잡혀요? 잘 잡혀? 뭐 경동님하고 뭐 사모님은 좀 소질이 있나봐. 잘 잡아. 아니 뭘 참 못 잡아. 이 정도면 진짜 전문가의 포스지. 아유, 오빠가 야, 너 모르는구나. 우리 동네에서 나 올갱이 잡기 대회 넘버원이었어. 너는 바닷가에서 그 근처에 올갱이 잡기 대회 이런 거 없지? 우리 동네는 올갱이 잡기 대회 이런 것도 있었다니까. 진짜로 오빠 너무 잘 잡아갖고 도대에도 나가고 그랬어. 도대. 아니 여기 씨알이 그런 걸 어떡하라고. 탁사정을 가야 되겠어. 우리 동네에 보면 또 탁사정이라고 있어. 내가 이거 내 방송을 보는 분들한테는 내 좌표 찍어주는겨. 내 충북 제천에 보면 탁사정이라고 있어요. 거기는 거짓말 뻥 하나 안 보태고 씨알이 이래 이래.
아주 입벌구가 따로 없다.
거의 남들 타 지역에서 그 바닷가에서 온 사람들은 이건 올갱인가 이건 고동인가 소란가 막 이런 생각. 그렇게 얘기 안 되니까. 자, 줍줍 좀 하겠습니다. 줍줍 줍줍. 오빠 줍줍 좀 할게. 알았지?
우린 또 그중에 포인트를 알지. 이게 내가 지금 여기, 내가 여기 지금 타 지역이라서 타 동네에서 내가 이러고 있지만 내 지역이었으면 그냥 꽉 채웠어, 꽉 채웠어, 진짜.
이래저래 말만 많은 일빠시다.
거짓말하면 꽉 채웠어. 자식. 야, 시대가 어느 때인데, 시대가. 봐. 야, 봤지? 요즘 딱 보면 올갱이 딱 담을 수 있는데 유리로 딱 돼 있어. 그냥 대면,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래 흙탕물이야. 흙탕물인데 딱 대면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보인다는 거지.
잡으라는 올갱이는 안 잡고 그저 장비 자랑에 신난 일빠시다.
예? 자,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괴산 둔율 올갱이 마을 현장입니다. 항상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데가 축제장인데 올해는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축제가 없죠? 예. 그래서 여기도 사람의 인적은 드뭅니다. 근데 올갱이는 많습니다. 근데 생각만큼 크지는 않아요. 크기는 좀 아쉽긴 한데 뭐 자연 생태계가 잘 먹고 무럭무럭 자라도록 잘 냅두면 크겠죠? 제가 아는 우리 동네 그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거기는 상당히 씨알이 큽니다. 근데 씨알이 좀 작은 게 좀 아쉽기는 해요. 요즘 언택트, 요즘 비대면 요럴 때라 가족분들하고 그 집안에만 휴일에 있지 마시고 요런 데 한번 놀러 오셔갖고 같이 가족분들하고 좋은 추억 만들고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일빠 페페였습니다. 안녕. 구독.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안 보이지롱.
비록 올갱이는 못 잡았지만 어찌됐든 일빠씨는 신났네요. 에휴.
미친놈인지 알겠구나.
그래도 알고 있으니 다행이네요.
이 영상 지워야지, 씨.
안 지울 건데요? 얼씨구 좋다.
으쌰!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